처음으로 한반도의 터전을 일구는 사람들. 그로부터 국토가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나라, 새로운 문화가 생겨났고 그때마다 국토는 변화와 발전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에 이르러 국토는 현재의 한반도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수많은 세월, 시련의 아픔을 이겨내고 발전한 우리의 아름다운 국토. 터전의 초석이 쌓일수록, 사람의 노력이 모일수록 국토는 또다시 변화를 준비합니다. 삶의 터전이자 사람을 위한 보금자리 국토. 소중한 국토는 우리의 모습입니다.